안녕하세요. 오늘 볼 게임은 서머너즈워. 자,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일단 업적에서 이렇게 거인의 던전 10층, 그리고 어둠의 던전 10층, 고대 드래곤, 용의 던전이죠. 용의 던전 10층 클리어. 보상을 이렇게 챙겨주면 비단 2장이 생겼습니다. 10층을 10번씩 실패를 안하고 연속으로 돌기 미션이 있었죠. 그럼 뭐 기다릴 거 없이 바로바로 뽑고 가줘야 됩니다. 왜냐면 여기서 쓸만한 녀석이 나온다면 바로 사냥에 투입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너무 많이 모으는 걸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이렇게 계속 뽑아서 조합몹 같은 거라도 뜬다면 대박이기 때문이죠. 이런 녀석은 창고로 들어가 줘야 되고요. 계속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뽑다가 비담에서 번개 같은 거 친다면 아주 레어한 느낌으로다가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룬은 하나도 없지만요. 이걸 뽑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조합몹 같은 경우 때문에 무조건 뽑아줘야 됩니다. 이렇게 뽑다가 뭐 불뱀이나, 불뱀도 조합으로 들어가죠. 근데 불뱀이 들어가는 데가 조합진에서만 2개인가 3개인가 되잖아요. 그래서 많이 필요합니다. 드라이어드도 지금 2마리 제가 키워놨지만 조합몹에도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한 마리 더 나와도 전혀 손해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계속 계속 뽑을 수 있는 만큼, 어우 좋다, 계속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우, 물코볼트라니. 아직도 많이 남았네요. 네, 마저 뽑겠습니다. 그래도 나름 성적도 괜찮네요. 10번, 10, 10번, 10장 뽑아서 1번개 정도 친다고 생각하고 저는 뽑기 때문에 이 정도면 굉장히 잘 나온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 빛과 어둠의 소환수 갑니다. 번개가 안 친 다음에, 오, 뭐야 이거? 오, 이거 뭐죠? 암속성 로보. 와우, 본캐도 없는 그런 번개라니요. 암속성 로보가 나와버렸습니다. 다음 영던몹이네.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평가가 정말 안 좋네요. 창고 행이네요. 와, 기껏 비담에서 번개 쳤는데 본캐에서도 안 치는 번개를 쳤구만. 하긴 여기서 5성 나왔어도 정말 배가 아파갖고 어떡합니까? 어쩔 수 없죠 뭐.
자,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요거 아닙니다. <laughs> 아직 아니고요. 이거 만들려면 한참 걸립니다. 이거 퀘스트로 받고 나서 받았거든요. 그냥 조합으로. 두 마리는 받았습니다. 어우, 힘들어요. 안 되겠더라고요. 풍구미호는 운 좋게 뽑아가지고 이렇게 두 마리는 조합으로 그 조합 선물 주는 거 있거든요. 그걸로 받아주고요. 네 마리 맞췄는데 언제 각성합니까? 자, 이거 우리의 물피닉스는 여기저기 다 사용 가능합니다. 초반에는 뭐 아레나라든가 싸움도 잘하고요. 사냥도 잘합니다. 무조건 만들어야 되는 그런 녀석입니다. 안 만들고 패스하시는 분들은 뭐 5성에서 엄청나게 좋은 것들을 많이 드신 분들이고, 두 번째 5성은 아무래도 비팔라딘이 되지 않을까요? 비속성 팔라딘이 될 것 같고요. 저 녀석 둘이면 그래도 시탑 하드까지도 어느 정도 밀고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조합진 요거 여기 들어가셔서 조합으로 3마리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요 4마리 중에 조합으로 만드는 녀석들인데, 여기서 3마리를 받는데 태생 4성, 고양이는 태생 3성이기 때문에 미지 뽑다가도 나오고요, 신비 뽑다가도 나오니까 절대 뽑으시면 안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선택해서 받아주시면 되고요. 한 마리는 남겼는데 저는 풍구미호를 어떻게 운 좋게 먹어가지고 한 마리 남았습니다. 그럼 여기서 나중에 제가 뭐 필요한 거 다른 거 다 뽑았는데 하나가 없네, 그런 녀석들을 뽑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불 서큐버스 같은 경우는 두 마리가 필요하니까 여기서 한 마리 뽑고 가도 괜찮죠. 그런 식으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아주 좋은 이벤트입니다. 정말 꿀같은 이벤트고요. 그리고 태생 4성 요거 한 마리 주는 거, 여기서는 절대로 조합진에 있는 녀석들은 받는 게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물속성 실프를 받았습니다. 물속성 실프 너무 좋은 녀석입니다. 정말 미쳤어요. 거의 사기급에 가까운 그런 시탑에서 물드래곤이 없다면 <laughs> 저는 이 녀석을 추천하는 편입니다. 왜냐면 제가 아직도 사용하고 있고요. 제가 아직도 물드래곤이 없기 때문이죠. 1년 넘게 했지만 물드래곤 먹을 수 없었습니다. 그냥 이 녀석 만들어서 그냥 편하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 스작이 되면 더 좋겠죠. 하지만 스작이 안 돼도 이 녀석은 광역이 두 개고요. 절망을 끼시면 절망 때문에 광역 쳤을 때 또 기절까지 걸립니다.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는 역시나 비페어리 퀸이죠. 비페어리 퀸은 무조건 육성을 빠르게 가줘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여기 비카우걸 아시죠?
빛의 던전 그거 떴을 때, 속성 던전 떴을 때 친구 이렇게 채팅창 잘 보셔야 돼요. 그래야 다른 분들이 오셨을 때 빨리 잽싸게 입장 요청하면 됩니다. 저도 그렇게 해서 먹은 거예요. 실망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 빠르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불뱀은 그냥 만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금방 만듭니다. 생각보다. 딱 4마리만 필요하고요. 한 마리는 2성입니다. 태생 2성. 풍속성 엘리멘탈 저 녀석인가요? 그러면 시탑 50층 클리어 하고요. 그리고 쭉 밀어서 이 끝에까지 가시는 거 엄청 쉽습니다. 시탑 70층, 길드 전투 미궁 스테이지 클리어, 마지막에 시험의 탑 100층까지 클리어하면 초월의 소환서를 주기 때문이죠. 근데 제가 방금 보여드린 딱 멤버 그대로만 짜시면 시험의 탑 100층은 진짜 쉬워요. 진짜. 진짜 쉽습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린 대로 그대로 가면. 그러니까 빠르게 키워줘야겠죠. 물닭 만드는 게 가장 오래 걸리죠. 물닭 만드는 게 가장 오래 걸리고요. 역시나 우리의 버스기사가 아주 잘 키워줄 겁니다. 요런 것도 아티팩트 없죠? 아티팩트 육성 찍었으면 정말 거지 같은 것들이라도 무조건 <laughs> 이렇게, 이런 게 운 좋게 있다면 모르겠지만 그냥 흰색이라도 강화하셔서 끼셔야 됩니다. 무조건 15강 하세요. 15강 하는 이유는 12에서 시작해서 공격력이 100이 돼버린다. 100이 돼버린다. 그리고 양쪽으로 맞추면 200이 된다. 그냥 흰색에다가 이렇게 해버리셔도 됩니다. 일단 끼고 있냐 안 끼고 있냐의 차이가 굉장히 커요. 이렇게 돈만 들이면 강화가 된다. 그러면 양쪽에 끼면 1356이 돼버립니다. 1100에서 굉장히 좋죠. 굉장히 좋습니다. 시험의 탑 50층 일단 없는 덱으로라도 어떻게라도 비벼서 가야 됩니다. 저 녀석들 만들 때까지는 100층은 정말 쉬울 거니까. 중간에 저는 지금 이렇지만 운 좋게 태생모성 좋은 녀석 두 마리를 먹었지만 굳이 제가 아까 말한 대로 이 녀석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노멀 50층은 물실포만 있어도 <laughs> 정말 이렇게 편하게 다 얼려버리고 공격속도 감소시키고 절망 때문에 기절까지 예술입니다. 물실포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딜러 두 마리는 아무나 데리고 오셔서 돼요. 사이클론 같은 경우는 광역입니다. 이게 후루룩 하고 바람으로 치죠. 빗맞음 발생을 시킵니다. 전체적으로. 그리고 여기에 또 절망까지 터지겠죠. 그래서 이런 데서 정말 시탑에서는 정말 최고입니다.
최고예요. 노멀은 이 녀석 하나면 너무 쉽게 깹니다. 쭉쭉 한번 밀어봐야죠. 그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마무리가 돼버립니다. 아주 쉽죠? 물실프 최고야. 최고입니다. 어차피 저덱으로 갈 건 아니에요. 여기 스킬작 주는 거는 물실프 줄게요. 너 너무 잘했으니까 상으로 한번 주는 거다. Hailstorm 이렇게 박혀준다면 너무나도 thank you고요. 특수 소환 해주고 이렇게 쭉쭉쭉쭉 퀘스트를 밀어버릴게요. 초월까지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빠르게 여러분들도 초월까지 달리셔야죠. 자, 여기서 불뱀, 불뱀파이어죠. 준비를 해왔습니다. 아우, 이거 각성 재료 색깔별로 있는 거 보이시죠? 색깔별로 돌아야 됩니다. 다 풍속성, 불속성, 물속성 다 돌아야 돼요. 이게 정말 귀찮습니다. 자, 불속성 뱀파이어 태어났고요. 저 같은 경우는 불뱀을 빠르게 쓰고 싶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죠. 블레즈에서 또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들어가는 데가 있는 것 같은데 보이시나요? 여기 풍속성 토템술사한테 또 들어갑니다. 불뱀 5성 두 마리가 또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저 녀석 스킬 작업은 뭐 나중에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시는 게 당연히 좋겠죠. 데미지가 세집니다. 데미지가 세져요. 하지만 이 녀석은 초반에는 데미지를 생각하지 마시고 나중엔 데미지 생각하셔야 돼서 스킬 작업을 다 하셔야 됩니다. 조합으로 다 뽑으세요. 하지만 지금은 이 녀석 불뱀은 패시브 속성 때문에 키우는 겁니다. 각성을 안 하시면 패시브가 열리지 않아요. 각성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바로 이겁니다. 끓어오르는 피. 적에게 치명타를 가하면 모든 아군의 공격 게이지가 20% 증가합니다. 단 동일 스킬을 가진 아군에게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녀석이 때릴 때마다 우리 편 게이지, 턴이 바로바로 빨리빨리 찬다. 거의 사기급 녀석입니다. 그래서 각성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각성 안하고 아예 사용할 수가 없어요. 패시브 하나 보고 가는 거기 때문에. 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끼시면 안됩니다. 치명 확률은 웬만한 100%를 맞춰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치명타가 터져야지만. 그리고 첫 번째 스킬은 회복까지 있습니다. 자일이 돼요. 흡혈 때문에. 두 번째 스킬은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조금 세게 때리는 거다.
끓어오른 피, 치명타를 가하면, 치명타가 터졌을 때 얘기입니다. 모든 아군의 공격 게이지가 20% 증가한다는 거니까 치명타를 100%로 맞춰주지 않는다면 의미가 거의 없습니다. 의미가 없으니까 무조건 치명타를 해주시고, 던전에서는 미쳤죠. 공속 28%입니다. 무조건 만들어주셔서 빠르게 사용해줘야 됩니다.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